칼 귀츨라프 한국 선교 190주년을 기념하는 제9회 칼 귀츨라프의 날을 기념하여 7월 25일 월요일과 26일 화요일 양일간 고대도를 방문하였습니다. 25일 월요일 칼 귀츨라프 한국 선교 190주년을 기념하는 일부 행사로는 오현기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독일과 한국의 석학들이 참여하는 학술 심포지움과 다채로운 기념 행사가 진행되었고, 김동일 보령시장 및 여러 내빈들이 참여하여 함께 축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귀츨라프 기념공원에서 진행된 2부 축하 행사에서는 크리스탈 찬양 율동 선교팀과 프로이데 아카데미 초중고 학생들의 공연으로 더욱 빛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3부 순서로는 복음을 전해준 선교사이자 동시에 문화중개자였던 귀츨라프의 정신을 기리는 제1회 귀츨라프 국제영화제 개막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26일 화요일 칼 귀츨라프 한국 첫 선교 흐름전이라는 주제로 정귀순 화백의 그림 전시전이 진행되었고, 김석원 목사님의 칼 귀츨라프 선교 기념 주기도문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귀한 시간에 동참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7월 27일 수요일 저녁부터 29일 금요일 저녁까지 2022 전교인 수련회와 직분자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제자인가 군중인가 라는 주제로 호산나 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최홍준 목사님께서 풍성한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 든든히 세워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